여기 이제 오르막길로 올라갑니다. 오늘 여기 청도 사리암에 왔습니다. 상당히 가파른 길입니다. 그리고 기온은 12도입니다. 여기 10분쯤 걸어 올라오면은 이렇게 돌계단이 나옵니다. 이렇게 사리암까지 돌계단이 쭉 이어집니다.
돌계단이.
작년 봄에 오고 거의 1년 6개월 만에 오는 것 같습니다. 중간 지점에 이렇게 약수터가 있습니다. 약수터 지나고 여기 사리암까지 한 200m 남았습니다. 이렇게 돌계단으로 계속 올라갑니다. 이제 저기 사리암이 보입니다. 여기 해탈교까지 주차장에서 30분, 그 다음에 돌계단은 한 20분 정도 올라왔습니다. 여기 관음전이 사리암입니다. 저기 오른쪽에 산신각, 여기 중간에 천태각, 사리암 관음전입니다.
부산 버스 왔는가?
부산 버스 오늘 올라왔던데 아까 보니까.
왔지.
여기 운문사에 왔습니다. 호거산 운문사입니다.
또 그렇고.
여기 공작 단풍이 하나 있는데 아주 멋집니다. 아주 예쁩니다.
문사 절이 산이 아니고 이 문화 이래 절에 있고 사리암이 위로 올라와요. 사리암 가자 이제. 아까 단풍은 거기 다 하나. 그게 다 하나 그만 찍었으면 됐다. 여기서 사리암 맞는 게 있거든. 여기서 문화 사리암. 재능 기부하고 있다. 재능 기부.
여기 범종루 지나고 이제 그 뒤쪽에 대웅보전이 보입니다. 여기 대웅보전 옆에 감나무에 감이 아주 다글다글 달렸습니다.
고개나무 아이가? 오가나무 맞지? 오가나무 맞지?
금륜상.
여기는 왜 이렇게 쓴바귀가 이렇게 많아?
여기도 대웅보전이 있는데 여기는 옛날 대웅보전 같습니다.
운문사 역사문화관입니다.
지금 그늘이 다 보이고 우리 사람 그늘이 다 보여.
여기가 유홍준 교수가 가장 아름다운 소나무 숲길이라고 한 곳입니다.